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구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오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 생명 주시고 호흡하며 찬양하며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귀한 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만물이 깨어나는 이 시간에 우리의 영혼을 또 주님을 향하여 갈망하며 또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나가 우리의 모든 범사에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시고 오늘 주님 안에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의 아픔과 염려와 근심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주시는 말씀과 또 그 말씀에 주시는 위로와 또 그 말씀을 통해 주시는 우리들의 선하신 계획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하나님의 이끄심을 통하여서 주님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미래에 대한 소망과 담대함을 갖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치 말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진리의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놀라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닫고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구원의 은총에 참여한 자가 되었으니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주신 사명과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리라 하신 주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오늘 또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보좌에 좌정하시고 그리스도의 통치하심 가운데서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 주의 제자로 믿음의 삶을 여정을 나아가게 하옵소서. 상한 마음과 병든 육체를 치료하여 주시고 곤고한 삶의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일 또 문화교실 시니어반에 함께 하시는 모든 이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배움의 시간 또 나눔과 교제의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사 우리의 삶의 이 노년의 시간들이 더 주님의 말씀 안에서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이날을 위해서 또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아름다운 수고의 섬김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부름 앞에 순종하고 섬기는 사랑의 손길에 복을 내리사 하나님의 모든 삶의 더욱더 강건하심과 또 복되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신 말씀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듣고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열매 맺는 생명의 양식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밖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부아마다 내려와 이는 예수께서 여리고 지나가시게 됨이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하겠다 하시니,
속히 내려와 주고 하며 영접하소서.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니 만일 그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내가 온 것은 성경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나가시는데 이 삭개오라 이름하는 어, 세리장 이 사람을 또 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삭개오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어, 삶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죠. 어, 삭개오는 여리고에 사는 세리장이고 부자였습니다. 당시 이 세리라고 하는 이런 직업은 어, 자기 동족에게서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의 정부에 이제 바치는, 그래서 중간에서 그 일들을 해나가면서 세금의 일정 부분을 이제 착복하고 또 그것으로 자기의 배를 불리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 특별히 그 유대 민족 사이에서는 어쨌든 대단히 멸시되고 굉장히 비난받는, 물론 자기는 이제 경제적인 이제 그런 이익은 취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같은 동족으로서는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과 또 미움을 받던 그런 존재였습니다. 음, 당연히 뭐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음. 자, 그래서 이러한 배경에서 삭개오는 이제 사람들과는 어떤 관계에 있어서는 이제 자기 민족 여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는 이제 단절된, 결국 어쨌든 물질적인 경제적인 여유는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에게는 어떤 이제 외로움이나 어떤 소외감이나 어떤 영혼의 갈증이나 아마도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오늘 사건을 쭉 우리가 스토리를 보게 되면 이제 삭개오의 변화되는 과정, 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모습들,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행했던 그런 반응들을 보게 되면 그가 얼마만큼 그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또 외롭고 어떤 영적인 무언가에 대한 갈망이 깊었음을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이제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이제 소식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을 가졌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삼 절에 보면 그가 키가 작고 어, 이제 사람들도 많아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직접 가까이 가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삭개오는 이제 다른 방법을 강구하죠. 사 절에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시게 됨이러라. 이제 그가 예수님을 보고자 돌 무화과 나무, 예전 성경에는 이제 뽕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돌 무화과 나무, 정확히는 돌 무화과 나무인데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삭개오가 이 돌 무화과 나무에 이제 올라가는 이 행동은 아주 중요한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당시 성인 남성이 이 공공장소에서 나무에 오르는 것, 그것은 뭐 요즘도 그렇겠지만 어, 그것은 굉장히 그 체면을 구기는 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열망이 그 체면보다 더 이제 컸던 것이죠. 음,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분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러한 희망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의 내면의 깊은 곳에 구원에 대한 갈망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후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하고 그 예수님 앞에 결단하는 즉각적인 그 결단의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삭개오에게는 이러한 희망과 갈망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마음속에 깊은 곳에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그런 갈망 있습니까? 그 삭개오처럼 장벽을 뚫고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런 열망, 이런 열망, 이 열망이 진짜 그 신앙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갈망, 거룩한 갈망. 잠언 팔 장에 보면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거룩한 갈망이 있어야 돼요. 항상 우리는 영적인 결핍이라고 하는 그러한 주님에 대한 더 깊은 갈망과 또 그러한 사모함들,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신앙의 이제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삭개오는 어, 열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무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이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마침내 그는 그곳에서 어, 예수님을 이제 보게 되지요. 오 절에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야 하겠다. 네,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시고 말했어요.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말씀은 그 단지 하룻밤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서 묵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삭개오의 인생에 주님께서 들어오신다는 것이죠. 내가 너의 인생에 들어오겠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리라. 예. 예수님에 대한 거룩한 갈망, 예수님은 그 삭개오의 그 마음을 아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의 인생에 들어가겠다. 그가 이제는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임을 드러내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자, 삭개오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이제 영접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어, 팔 절이죠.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으며 누군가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그러니까 누군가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은 내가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 안에 만난 삭개오는 곧바로 이제 회개의 결단을 하고 있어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내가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가 그것을 네 배로 갚겠습니다. 아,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반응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그 이후에 진정한 변화 그리고 회개의 열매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지 그 믿음의 그 고백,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반드시 그것은 삶의 변화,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오늘 나는 어떤 회개의 열매를 여러분 맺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로 이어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거기는 구원에 합당한 열매, 변화된 삶. 내가 예수를 믿고 어떠한 삶에 존재적으로는 우리 이미 변화되었어요. 존재적으로는 이미 존재적으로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의 이제 존재로 변화되었는데, 그렇다면 그 열매로서 우리의 삶에는 어떠한 변화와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곧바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결단하며 주님 앞에 자기의 진정한 변화의 그 고백과 그 삶의 그런 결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어요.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네. 여러분, 삭개오는 단지 물질을 내려놓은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삶을 바꿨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곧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지금 삭개오는 잃어버린 자였어요. 예수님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주님의 그 부름 앞에 새로운 삶의 변화의 이제 자리에 서게 되었어요. 자신의 신분과 체면과 부유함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보기 올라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내려왔으며 결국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인생으로 이제 변화되었던 것이죠. 그는 부자였지만 그 믿음과 회개로 이 바늘길을 통과한 사람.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구 장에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능치 않으신 일이 없다. 삭개오는 그 하나님의 역사로 변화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삭개오는 지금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진정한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도 순간순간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항상 우리의 삶에는 선택의 기로가 있어요. 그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먼저 기억하고 선택해야 될 그것은 오늘 무엇을 소유하는가에 집중하기보다는 주님과의 그 만남을 통한 관계에 집중하고 그 관계를 통하여 우리에게 찾아온 삶의 변화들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가 주님을 만났던 이 중요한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에 나무에 올라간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의 만남을 위해 적극적인 우리의 겸손과 주님에 대한 갈망과 우리의 결단과 행동이 요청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또 묵상해 봅니다. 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삭개오가 변화되고 그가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의 삶을 또 주님 앞에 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신분으로서 어떠한 삶의 변화된 모습을 살아가고 있고 그에 합당한 열매로 나는 어떠한 열매를 지금 맺어가고 있는가. 거룩한 성도로서 성화되어가는 성령의 열매들, 또 주님의 그 피로 세우신 교회를 통해 주신 우리의 그 사명과 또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부름 앞에서 또 영혼을 구원하는 그러한 부름 앞에서 행해야 될 우리들의 거룩한 그 신앙의 열매들, 오늘 그러한 열매들에 우리가 함께 관심하고 어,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어가는 삶의 우리들의 모습에 우리가 좀 집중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재산을 나누는 결단을 했어요. 어, 여러분, 오늘 인생의 참된 행복은 그 물질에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죠. 오늘 삭개오가 그 동족들의 비난을 받고 그와 어떤 물질적인 부를 착, 어, 추구하면서 많은 재산들을 그 쌓았을지 모르겠으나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 그가 가졌던 것들을 내어놓고 결단하는 모습을 통해서 참된 인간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들을 변화된 삶을 통하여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복은 어떤 소유가 아니라 관계라고 하는 부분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그 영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진정한 행복과 자유와 기쁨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비, 비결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십 절의 말씀, 십오 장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의 삶의 진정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은 누구를 만나고 또 그 만남을 통해서 어떠한 변화를 이루어 가느냐, 그 삶의 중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 그 만남은 우리의 삶의 변화와 우리의 삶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우리 삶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적인 갈망이 해결되고 또 그 주님과의 그 만남을 통해서 진정으로 변화된 삶의 기쁨을 누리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말씀 안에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어, 나를 위해 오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신 구원의 은총을 누리는 삶으로서 나는 어떠한 삶의 변화를 누리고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에 어떠한 구분되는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하여 지금 나아가고 있는지, 그에 따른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시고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신 새벽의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된 삶의 열매를 맺어가야 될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남으로 참된 변화의 삶의 그 기쁨을 누렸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시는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며 진리의 말씀 안에 살아가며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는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